세리골드 은하이 팀이.
목소리로 제가 이렇게 bounce를 타질 정도로 리듬을 타는데 목소리로 와.
네 글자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우승 후보, 우승 후보.
이번 경연에서는 레이디 가가의 Born This Way라는 곡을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안에 당당함을 이제 표출해보자라는 마음으로 고르게 되었습니다.
우린 다 다르게 태어났다에 대한 표시로 색깔을 이렇게 다양하게.
네, 굉장히 컬러풀하게.
아, 그래. 네네.
우선 저희가 그리고 리아킴 심사위원님께서 약간 안무가 안 맞아도 행복하셨다 하셨는데 이번에는 안무도 맞고 행복하게 해드리려고 <laughs> 저희끼리 안무랑 표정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
자.